오늘 본문 룻기 3장 9절에서 11절, 제가 대표로 읽겠습니다. 이르되 네가 누구냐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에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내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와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 11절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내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기도의 제목이 있는 줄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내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라고 응답의 말씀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야, 얼마나 좋습니까? 내 말대로 예수님께서 다 응답하고 행하시겠다. 그러니까 내가 말로 막 하고 선포하면요, 내가 말로 기도하면요, 그거를 하나님이 그대로 하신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올해 한 해, 아, 나 죽겠어 이런 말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만약에 11절 말씀이 나에게 임하면 다 좋아서 방금 아멘 하셨잖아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아이고 나 죽겠어 그러면 내 말대로 네게 다 해가지고 나 죽어버려야 돼. 아이고 골치 아파 죽겠어 그러면 골치 아파 죽어. 가슴 아파 죽어. 가슴 아파 죽어. 여러분, 이런 일이 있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축복의 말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응답받을 줄로 믿습니다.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자꾸 내가 말을 하나님한테 선포를 하면요, 11절의 역사가 나한테 나타나면은 하나님께서 그 말을 듣고 나한테 그대로 다 행하십니다. 그래서 나을 줄로 믿습니다 하면은 치료될 줄로 믿습니다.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올해 한 해는요, 응답의 말 언어를 쓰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럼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야, 그러면 뭐 말만 막 하면 되는 거냐? 그냥 뭐 생활은 완전히 안 따라가는데 말로만 그냥 나 뭐 나았다, 뭐 나 축복받았다 하면 되는 거냐? 근데 그 말이 진짜 맞는 말입니다. 11절 보면요, 뒤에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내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라는 응답의 말씀 뒤에 붙은 구절이 뭐냐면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다시 읽어드립니다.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이게 뭐냐면요, 룻이라는 오늘 절대적으로 응답을 받아야지만 살 수 있는 가난하고 어려운 고난 가운데 빠진 여인이 주님 앞에 나왔는데, 이 보아스가 예수님 생각하면 됩니다. 나라고 생각하세요. 이제 내가 예수님 앞에 나왔단 말이에요. 지금 아주 아주 이제 문제 제목이 있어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님께 막 기도를 쏟아낸단 말이에요. 주여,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그러면은 주님께서 그래, 네가 말한 거는 그대로 내가 해줄게. 이건 얼마나 대단한 완전 백지수표 준 겁니다, 우리한테. 그런데 그 응답을 받는 자가 누구냐? 뒤에 보면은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룻이 보아스한테 나갔을 때 이미 보아스는 룻이 현숙한 여인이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사실은 보아스만 자세히 룻을 보니까 처음에는 몰랐는데 현숙한 여인이네 라고 알았던 게 아니고 오늘 11절 후반부 말씀처럼 온 성읍 백성이 다 알고 있었습니다. 무슨 말이냐? 룻이라는 여인이 얼마나 현숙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면서 주님 중심으로 사는 그런 믿음의 현숙한 여인이었는지는 온 세상이 다 알았다는 거예요, 이 당시에. 자, 그러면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한데도 응답받는 축복이 있으면 너무나 감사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복은 누가 받는 것이냐면요, 온 백성이 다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인 것을 아는 사람한테 그 복이 임합니다. 무슨 말이냐? 어떤 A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김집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김집사가 얼마나 믿음의 사람이고 얼마나 기도의 사람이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는 그런 사람인지 교회가 일단 기본적으로 다 알아야 됩니다. 그 교회가. 그리고 그 공동체가 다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도시가 다 알아야 됩니다. 그 정도 되면은 내가 입으로 선포한 거 다 응답 주시는 거야, 하나님께서. 자, 그럼 우리가 응답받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겠습니까? 뭘 해야 될까요? 내가 믿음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는 삶을 오늘부터 시작을 해서 자연스럽게 누구나 다 그 사람하고 평가를 할 때, 야, 그 사람은 현숙한 사람이야, 믿음의 사람이야 라는 평가를 들을 때가 오면요, 그때는 자동으로 응답입니다. 자동으로 응답. 자동으로 응답. 그러니까 야, 여러분들 마음속에 갑자기 부담이 파고옵니다. 야, 아까는 그냥 아멘하면 다 된다고 그래서 되게 좋았는데 이거 무슨 뭐 다 나가 현숙한 여인인지 알아야지만 응답 받는다고 그러네. 아, 이거 어떻게 나는, 아, 이거 갈 길이 머네. 그런데 여러분, 기도하고 나가면 예수님께서 인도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틀림없이 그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제 어떤 100명 정도 출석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100분 정도 출석하니까 아주 개척교회는 아닌 거죠. 그렇다고 아주 뭐 큰 교회도 아닙니다. 그냥 열심히 기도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주님 앞에서 나가고 있는 그런 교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쁜 교회가 절대 아닙니다. 아주 좋은 교회입니다. 그런데 목사님께서, 이 목사님 참 훌륭하신 분인데 세상 말로 하면 뭐에 하나 꽂히면요, 끝을 봐. 성격이 아주 파고 들어가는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요, 어쩌다가 이제 성도들 부자 되게 하는 거, 물질 축복받게 하는 거, 거기에 어쩌다가 뭐 팍 꽂힌 거예요. 우리 성도들 보니까 너무 어렵고 환난 가운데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 성도들 물질복을 좀 받을까 해가지고 막 연구를 하는 거예요. 연구를 하다가 막 그쪽으로 확 그냥 영통한, 영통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영통한 강사님을 한번 소개를 받았습니다. 아주 그 강사님을 한번 딱 모셔가지고 일주일 부흥회를 하면요, 그분이 아주 물질 축복으로는 영통한 분이라 가지고 확 풀린다는 거야. 막 성도들이 부자가 된다는 거야. 물질 문제가 해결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야 좋아, 그래, 우리 교회 오셔가지고 물질 문제를 싹 해결해보자. 여러분도 그럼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렇죠? 일주일 동안 부흥해가지고 물질 문제 싹 풀리면은 얼마나 고마워요. 그래가지고요, 그 강사님을 딱 섭외를 했습니다. 전화번호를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강사님이 쫙 오셨어요. 그 교회 100명 정도 출석하는 그 상가에 위치한 그 아다함한 교회 오셨습니다. 그런데 강사님하고 목사님하고 딱 처음 만나가지고 차를 한잔 먹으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부흥회를 이렇게 하자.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5일을 하는데 저녁 시간에 이렇게 하자 해가지고 이제 딱 이제 논의를 하는데 강사님이 딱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앉자마자 저는 사례비가 한 타임당 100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월, 화, 수, 목, 금 이면은 며칠입니까? 계산 엄청 빠르죠. 여러분들도 보니까. 와, 막 돌아가. 5일이죠? 그러면 여러분 강사비가 얼마야? 500이네? 100 곱하기 5니까 5번 쓰니까. 그런데 여러분 100명 출석하는 교회에 500만 원이 어디 있습니까? 500만 원이. 그러니까 목사님은 전혀 그 생각을 못 하셨던 거예요. 강사비가 그렇게 비쌀 거라고는. 야, 그래도 성도들 이 부흥회를 통해서 다 빚 문제를 털어버리고 그냥 막 물질 축복 받는다니까. 야, 그래도 해야지 했는데 이 목사님이 도무지 감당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고민이 되신 거예요. 고민이 돼가지고 부흥회를 한 지 한 3일 정도 지난 시점에 성도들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이제 딱 성도들한테 얘기를 뭐냐, 우리 강사님이 이제 딱 금요일 집회 마치시면은 500만 원을 드려야 되는데 교회 재정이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특별헌금을 하자. 강사비 특별헌금을 하자. 그러니까 성도들이 시험이 들은 거예요. 야, 재정 축복 받는다고 강사님 모셔왔는데 재정 축복을 받는 게 아니라 이거는 재정을 걷어가시네. 재정 축복을 강사님이 받으시네. 강사님이. 성도들이 받는 게 아니고. 그래서 약간 아유, 좀 그렇다고 노골적으로 목사님한테 그 말을 못 하잖아요. 아니 목사님, 아유 이게 뭐냐고 이렇게 말은 못 하고 말이 막 수근수근 한 거예요. 뒤에서 수근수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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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막 말이 막 하고 했는데 그랬는데 이 강사님이요, 잘 들어보세요. 이제 재정 축복 팍 받는다고 그래가지고 성도들도 기대해가지고 또 목사님이 다 나오라고 그랬거든요. 굉장히 중요하다. 다 나와라. 다 나왔거든요. 나왔는데 예를 들어서 막 이제 말씀을 전한단 말이에요. 저녁에 다 말씀을 전합니다. 찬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면요. 교회 문을 잠궈. 진짜로. 아무도 못 나가. 딱 잠궈. 목사님이 시켜. 강사님이 그렇게 또 시키고 목사님하고 협의가 다 됐어. 아무도 못 나간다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갑자기 조별 모임을 한다는 거야. 10명 정도 딱 이제 성도들 10명 그룹별로 딱 모아. 목사님이 조를 아예 짜갖고 왔어. 짜갖고 와가지고 1조 누구누구, 2조 누구누구, 3조 누구누구 딱 해가지고 이 딱딱 이 조별로 앉습니다. 그 다음에 뭐라는지 아세요? 1번 나의 전 재산을 공개해라, 써라. 2번 나의 월 수입 다 써라. 말로 하면 안 된다. 써야 된다. 월 수입은 월급에다가 뭐 은행 이자에다가 다 써라. 이런 거예요. 3번 나의 부채 빚을 써라. 그 다음에 10명씩 딱 그룹을 만들어줬잖아요. 조별로 나눠라. <laughs> 나눠라 이거를. 그 다음에 그 중에 어려운 분들 있잖아요. 10명 딱 모은 사람들 중에 어려운 사람은 그 조에서 부자들 10명에서 먹여 살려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뒤집어지지 이제. 그렇다고 목사님 앞에서 반항을 못하고 목사님이 또 좋은 분이니까 거기다 대놓고는 못하고 이상하다 싶으면서도 갑자기 그룹별로 딱 10명씩 모여가지고 쓰라니까 또 볼펜 가지고 아예 볼펜도 목사님이 나눠주는 거야 막. 그러면서 나눠주면서 눈빛이 벌써 딱 이 강압적인 눈빛이 나오는 거지. 잘해야 된다. 이거 거짓말하면은 헌금 아나니아 삽비라처럼 몰래 주님 앞에 고백 잘못했다가 죽은 사람 아니지 막 이런 분위기가 막 나오는 거야. 목사님도 주님의 것을 정직하게 보고 안 했다가 죽은 사람 있지 않냐 성경에. 그러니까 정확히 써야 된다라고 막 또 공포 분위기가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요 성도들이 기분이 그냥 막 이상하면서 그래도 하여튼 막 쓴 거야. 또 써가지고 거기서 또 정하라니까 누가 제일 어려운 사람을 도와줄지 매달 몇십만 원 줘가지고 그 사람을 확 생활을 풀을지 정하라니까 막 분위기가요. 그 자리에서는 강압에 못 이겨서 이거를 좀 하고 했는데 그것 때문에 시험이 드는 거예요. 교회가 다 시험에 들어버린 거야. 강사님은 500만 원 받아가셨고 교회는 시험에 들었고. 그러니까 처음에 그 부흥회를 기획했던 담임 목사님의 심정은 성도들 물질 축복 받게 하고 싶어서 그걸 하셨는데 끝나고 나니까 물질 축복을 받은 게 아니고 시험에 제대로 들어버렸습니다. 시험이. 그런데 그때 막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야, 부자가 천국 가는 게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보다 어려우니까 쉽게 말하면 돈 있는 사람들은요 막 뽑아다 바쳐라 막 이런 얘기지. 이제 뽑아다 바치고 뭐 어려운 사람 교회 안에 다 심어주고 도와주고 그러면 하나님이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또 축복을 주시니까 막 그렇게 하자라고 분위기를 막 몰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제가 그렇다고 막 비판하는 게 아닙니다. 왜냐면은 그렇게 하신 또 이유가 있겠죠. 나름대로. 그렇죠? 거기 막 동의를 안 하시네. <laughs> 다들 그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드시나 봐. 아니 그렇다고 내가 그건 아니잖아 막 이럴 수 없잖아요. 또 그렇잖아요. 우리가 그냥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그렇게 우리도 막 비판적이지 않잖아요. 그냥 그런 이유와 사정이 있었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아니 내가 거기 안 빠져들어가면 되는 거지. 그리고 내가 그렇게 안 하면 되는 거지. 내가 갑자기 저기 문 좀 잠가보세요. 우리 여기 어르신들 10명씩 앉아보세요 해가지고 막 내가 이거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잖아요. 나만 안 하면 되는 거지. 굳이 내가 남한테 막 손가락질 할 필요는 없잖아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런데 이게 이제 마가복음 10장 17절에서 27절 9절을 우리가 잘 해석을 해야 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려볼게요. 여기는 안 나오고 제가 이제 2부를 읽어드릴 거예요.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 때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게 이제 여러분 잘 아는 부자 청년 얘기예요. 부자 청년 얘기. 어떻게 하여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부자 청년이 예수 앞에 무릎을 확 꿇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는 말씀이 이 상황에서 나온 거예요. 그런데 요것만 보면 안 돼. 이것만 보면 안 돼. 이 전에 걸 봐야 돼. 전에가 뭐냐면 이런 겁니다. 예수님이 이 부자 청년이 어떻게 하면은 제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딱 무릎을 꿇으니까 이 청년한테 이렇게 말했잖아요. 네가 너무나 잘하고 있는데 네가 너무나 선한 마음을 가지고 아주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여기까지 나오고 너무 잘했는데 네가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을 나눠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자 청년이 그거를 못하고 근심하고 돌아갔잖아요. 요 얘기 여러분 다 하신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온 말이 부자가 천국 가는 게 낙타가 바늘귀로 가는 것보다 어렵다. 이게 아니고 그 사이 구절이 있어요. 사이 구절이. 사이 구절이 뭐냐? 이런 겁니다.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요게 가운데 들어갑니다. 다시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낙타 얘기 전에 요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자 청년이 근심하고 딱 돌아갔을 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뭐냐면요. 이 얘기였다는 거예요. 재물이 있는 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가 어렵다라는 말씀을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먼저. 그러니까 부자 청년 이야기에서 우리가 느낀 게 뭐냐면은 부자, 돈이 많으면 천국 가기 어렵다. 이게 아니고 누가 천국 가기 어렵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냐면은 재물이 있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다는 거예요. 재물이 있는 자. 부자가 아니고 재물이 10원이라도 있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 취지가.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라고 그랬냐면요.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니라. 놀랐다고 돼 있어요. 이 제자들은 부자 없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돈 조금이라도 있는 사람은 천국 가기 어렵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다 놀라버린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도 아주 없진 않거든요.
하여튼 시골에 가면 집이라도 있거든. 허름한 집이라도 있거든. 그러면 나도 천국 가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자들이 놀라니라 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러분이 잘 아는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게 어렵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여기서 말한 부자가 뭐냐면요, 우리가 생각하는 삼성, LG그룹 총수 같은 부자가 아니고 사유재산이 있는 자를 뜻하는 겁니다. 사유재산이 있는 자. 자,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사유재산이 단돈 1,000원이라도 지갑에 있는 분 한번 손 살짝 들어보세요. 다 있잖아요, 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뭐를 뜻하는 거냐면요, 우리 모두 다 천국 가기 어렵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 다. 우리 모두 다. 부자라서 천국 가기 어려우니까 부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돈을 내가 깨가지고 가난한 사람 다 줘야 되고 교회에 바치라는 뜻이 아니고 인간은 누구나 천국 가기 어렵다는 말씀이세요. 그래서 제자들이 심히 놀라 가로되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왜? 제자들도 사유재산이 다 있거든요. 부자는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자기들 천국 못 가게 생긴 거야. 자기들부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예를 들어서 그래, 누가 천국에 가냐면 가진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헌금해, 혹은 가는 사람 나눠줘, 그럼 천국 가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는 거죠. 아니라는 거지. 이 중요한 얘기입니다. 낙타 비유에 나온 부자는 돈이 아주 많은 사람을 뜻하는 게 아니고 사유재산 있는 자를 전부 칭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은 천국 못 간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가기 굉장히 어려워, 못 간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그럼 누가 천국 가요? 라고 물어보니까 예수님이 거기에 대해서 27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예수께서 저희를 보시며 가라사대, 잘 들어보세요. 이 다음에 중요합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다시 읽어드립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자, 무슨 말이냐면은 사유재산이 있는 자는 천국 못 가. 그런데 누가 천국에 가냐면요, 사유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없앤 사람이 천국에 가는 게 아니고 사람으로서는 천국 갈 길이 없는데 하나님으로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간다는 겁니다. 예수님 믿어야.
아멘.
예수님 믿어야. 그러니까 낙타 비유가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이 말씀을 하실 때는 사유재산을 없애서 다 헌금하고 바치라는 뜻이 아니고 너희들이 재산 그 중에 일부를 털어가지고 구제도 할 수 있고 헌금도 할 수 있지만 그게 너의 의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거로 너희가 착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고 그게 너희가 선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고 그것 때문에 너희가 구원받을 조건이 갖춰지는 게 아니고 사람으로서는 살 수 없고 하나님으로만 할 수 있는데 오직 예수를 믿어야지만 천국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어떤 사람을 존경합니까?
나는 나의 유산을 다 사회에 환원하겠습니다. 이러면 엄청 존경하잖아요. 그렇죠? 야, 세상에 그런 사람이 있네. 그런데 하나님 보실 때는 그것 가지고 천국 못 가거든. 그것까지 천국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입니까? 그러면은 제가 재산을 내가 다 정리해가지고 교회에다가 왕창 헌금하고 구제하고 어디 기부하고 이런 사람 훌륭하다고 저도 봐요. 그런데 그런 사람을 우리가 존경해야지 비판하면 안 돼요. 그런데 구원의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냐면요, 내가 아무리 구제봉사를 한다 하더라도 유산을 그냥 확 정리해가지고 사회 기부를 한다 하더라도 인간의 마음속에 뭐가 있느냐? 죄가 있다는 겁니다. 죄가. 사유재산을 가진 사람 천국 못 간다라고 예수님이 왜 말씀하셨냐? 사유재산 자체가 죄라는 게 아니고 그 속에 숨어있는 우리의 탐욕과 욕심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욕심 없는 사람 있습니까? 정직하게 막 나오네. 없다고 이제. 내 재산 다 팔아가지고 교회 집어넣으면 욕심이 사라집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내 재산 다 사회에다가 기부 채납해버리면요, 마음의 욕심이 사라질까? 아니라니까. 아니라니까요. 누가 구원받습니까? 오직 예수님 믿는 자만 구원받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내 사유재산을 헌금을 하고 뽑아다 바치느냐? 구원받기 위해서 뽑아다 바치라는 뜻이 아니고, 주여, 나 같은 죄인, 내가 진짜 내가 지 목숨보다 더 소중하게 평생 이렇게 일군 내 재산, 이거를 내가 다 바쳐도 내가 천국 못 가는 사람인데, 응? 이거를 다 바친다는데 내가 천국에 가기 부족한 죄인일 뿐인데 예수님 십자가 공로를 나를 구원해 주셨으니 그래 감사합니다라는 마음이 들면요, 자연스럽게 헌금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 사람은 이제 부자가 아닌 거지. 그 사람은. 왜? 마음이 가난해. 마음이 가난해. 내가 뭔지를 알아. 나라는 인간이 누구라는 걸 알아. 내 돈 팔아다가 받을 수 없는 게, 내 돈 팔아다가 살 수 없는 게 있다는 걸 알아. 여러분 재산 팔아가지고 구원 살 수 있습니까? 못 삽니다. 못 삽니다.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그 값을 치렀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이거를 깨닫는 자가 낙타가 바늘귀 통과하는 것 같은 그 깨달음을 얻은 자라는 거니까, 이거는요, 성령의 조명이 아니면은 깨달을 수 없다는 겁니다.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낙타 비유의 본질이.
이게 얼마나 귀한 깨달음인데. 우리나라의 기독교인이 1000만 명이지만 천국 몇 명 가겠습니까? 이를 절반 간다고 생각하고 500만 명 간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럼 우리나라에 5천만 명은 지옥 가. 왜? 이 깨달음을 못 얻었어. 왜? 이 깨달음 얻는 게 쉽습니까? 낙타가 바늘구멍 들어가는 것처럼 어려운 거야. 어떻게 낙타가 바늘구멍 들어갑니까? 성령 은혜를 받아야지, 성령님이 내 마음 가운데 조명하셔야지만 들어가는 그 좁은 길이 구원에 이르는 예수님을 바로 보는 영적인 눈이라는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 낙타가 바늘구멍 들어가는 것 같은 그 구원의 깨달음을 주신 주의 백성 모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내 재산 하나도 얻을 수 없는 구원이라는 큰 선물을 값없이 주셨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감사함으로 나의 물질을 하나님 나라 위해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